올 봄에 마늘, 양파값 폭락에 이어서 여름에는 감자, 고추, 그리고 겨울에는 배추값까지 모두 지난해 반토막이 났습니다. 체감 작황은 삼십 년 만에 흉년이라는데 정부나 지자체는 큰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. 이 겨울에 농민들이 거리로 나섰습니다. 이정희기자가 보도합니다.
손도 안 댄 배추와 무가 밭에서 얼어가고 있습니다. 요즘 산지에서는 쉽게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.
알 잘 들은 이 배추가 포기당 백 원도 안 치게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
정부가 깜짝 수매를 하고 고개를 돌린 건고추 가격은 수확철보다 더 떨어져 지난 육 일 고추 공판장 경매가 사천육백구십 원을 기록했습니다. 소득 보전을 위한 쌀 직불금 목표 가격은 팔 년째 제자리. 농민들은 이십삼만 원 인상을 요구했지만 정부는 십칠만 구천육백 원, 겨우 만 원 인상 방침을 내놨습니다. 올해 경북 지역에서 생산된 주요 농산물 이십여 개 품목 중 대부분 지난해보다 가격이 떨어졌고 절반 이상은 값이 반토막 났습니다.
감자 농사 한 오십 박스 해가지고 수확이 없어서 그냥 돈이 안 되니까 그냥 무료 다, 다 제공해 나눠줬고, 고추값 안 나와가지고 또 고추 그냥 어, 방에 지금 싸놓고 있고요. 또 콩도 수확했는데.
올해 농사에 대한 농민들의 체감 작황은 삼십 년 만에 최악의 흉년이었습니다. 그런데도 정부나 지자체, 농협의 무관심은 더 심해졌다고 농민들은 말합니다. 산지 농민들이 추운 겨울 거리로 나와 노숙투쟁을 시작했습니다.
봄에 마늘 양파로 시작해가지고 감자, 어, 그다음에 마지막 잡곡까지 아무런 음, 대책도 내놓지 않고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. 어, 이 사실이 너무 어, 한탄스러워서.
한미 에프티에이, 한중 에프티에이 체결에 이어 세계 최대 다자간 에프티에이인 티피피까지 농민들의 요구가 정부 정책에서 점점 외면되는 사이 농촌은 조금씩 무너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.